겨리쟁기. 땅을 가는 일은 농사의 첫걸음입니다. 굳은 흙을 부드럽게 만들어 작물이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도록 돕고 물과 양분이 고루 스며들게 해 작물이 잘 자라게 합니다. 쟁기는 땅을 가는 작업에 쓰인 대표적인 농기구로 사람의 힘만으로 하기 어려운 작업을 소의 힘을 빌려 보다 넓고 깊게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. 그중 겨리쟁기는 소 두 마리가 함께 끌 수 있도록 만들어졌으며 뒤쪽에 달린 커다란 쟁기날이 유난히 크고 무거운 것이 특징입니다. 이처럼 강한 힘을 이용해 깊이 갈아엎는 방식은 논밭의 생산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쟁기는 단순한 도구를 넘어 전통 농경사회의 노동과 협력, 자연을 다루는 기술이 담긴 상징적인 존재입니다.